게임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름 이름을 입력합니다. 피피티에 나오지 않은 마법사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사냥터에 들어갑니다. 레벨업을 할 때까지 고블린을 잡아보겠습니다. fireball로 공격합니다. 레벨업을 하였고 미션이 부여됐습니다. 너구리를 퇴치해보겠습니다. 미션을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보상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무기 상점으로 이동해보겠습니다. 마법 지팡이를 구매해보겠습니다. 유저의 힘과 엠피가 크게 증가하였다는 메시지가 입력됩니다. 다시 사냥터 입장해보겠습니다. 드래곤을 잡아보겠습니다. fireball로 공격하겠습니다. 레벨업을 할 때까지 잡아보겠습니다. 레벨업을 하였습니다. 다시 미션이 부여되었고 살쾡이를 퇴치해보겠습니다. 레벨업을 한 후에 새로운 공격 스킬인 아이스 스톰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드래곤을 잡아보겠습니다. 아이스 스톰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아이스 스톰이 드래곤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혔다고 뜹니다. 이상으로 시연 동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